안녕하십니까, 문실장입니다. 자, 사진기능사 필기 네 번째 영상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셔터랑 조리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셔터의 역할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셔터라고 하면 이제 카메라에 있는, 이제 카메라 쪽에 있는 거죠. 보통은 이제 물론 렌즈에 있는 것도 있어요. 뒤에 나오겠지만 일단 카메라 역할은 필름 앞에 위치하면서 필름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셔터라고 이제 하는 거죠. 영어의 셔터, 막아주는 거 셔터이고, 그래서 셔터에는 이제 필름에 노출되는 시간을 결정을 합니다. 그리고 시간을 달리해서 움직이는 표현함이 가능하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밑에 이제 참고 사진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밑에 보시면 이제 자동차 뒤에 있는 건물들은 그냥 서 있는데 움직이지 않고 서 있으니까 움직임이 없고요. 그다음에 요 사람들은 움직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블러가 생겼습니다. 이런 거를 가지고 이제 움직임을 표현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옆에 있는 사진은 이제 자동차 패닝 사진인데, 자동차는 선명하게 나왔는데 요 뒤에 배경과 이 가드레일과 도로들은 다 움직이고 있어요. 바퀴도 움직이고 있고, 만약에 이제 자동차 패닝 사진을 찍는데 자동차 광고 사진이나 이제 자동차 행사 같은 거 사진을 찍을 때 이 바퀴가 그냥 딱 멈춰 있으면, 고속 셔터를 사용해서 멈춰 있으면 이 차는 그냥 주차된 차예요. 움직이는 차가 아니고. 그래서 이 차 사진을 찍을 때는 좀 로우 셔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바퀴가 움직이거나 배경이 움직이는 이런 걸 만들어 줘야 됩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패닝 사진을 촬영할 때 올바른 셔터는 뭐 조리개와 셔터의 뭐 조합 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뭐 125분의 1초, 250분의 1초, 500분의 1초, 뭐 60분의 1초 이렇게 나오면 가장 느린 셔터를 선택을 하시면 그게 정답이에요. 이게 셔터의 역할입니다. 자, 그리고 셔터 속도. 자, 셔터의 속도와 이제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I 셔터라는 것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우리가 카메라에 보면 이제 뭐 이제 이렇게 이제 FMD 카메라가 있는데, 이제 윗부분에 보면은 이제 셔터 다이얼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속도들이 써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1부터 시작을 해요. 그리고 그다음에 그 뒤에 보면 이제 우리 카메라 안에 보더라도 이제 뭐 숫자만 나오지 몇 분의 1이라고 나오는 카메라는 별로 없을 거예요. 그래서 자, 1, 2, 4, 8, 15, 30, 60, 125, 250, 500, 1000, 그 다음에 이상으로 뭐 2000, 4000, 8000까지 있어요. 이것들이 다 셔터 속도고, 이 1 외에 나머지들은 다 분수입니다. 그래서 2분의 2라고 하면 2분의 1이고, 뭐 125라고 하면 125분의 1이에요. 그래서 1초를 125로 나눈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분수로 표시를 하고, 이것들을 다 I 셔터라고 합니다. 정해져 있는 시간 동안 열렸다가 자동으로 닫히는 요걸 I 셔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셔터 속도에는 지금 요거 보시면서 이거 중간에도 속도들이 있는데 왜 그건 없지?
그거는 이제 한 스탑이 아니에요. 나중에 스탑이라는 것도 얘기가 나오는데 스탑의 한 스탑, 그러니까 요게 딱 두 배 관계거든요. 그래서 요 중간에 있는 것들은 두 배 관계가 아니어서 일단 여기서는 이제 제가 생략을 했어요. 이게 이것까지 들어가면 많이 헷갈리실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시험 문제에도 중간 값은 안 나와요. 그래서 요 셔터 속도 정도는 외우고 계시는 게 사진생활 하는데 도움도 많이 되고 시험 보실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요게 I 셔터고요. B 셔터. B 셔터는 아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야경 사진 찍을 때 쓰는 셔터가 B 셔터죠. 셔터를 누르면 열려 있어요. 떼면 닫혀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필름이 없는데, 자, 디지털 카메라에서 볼 수 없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떼면 닫혀요. 보셨죠 방금? 다시 한번 누르면 열려요. 이렇게 제 터키 보이죠 지금? 떼면 닫혀요. 이게 B셔터예요. 그래서 누르고 있는 동안 열리는 셔터라고 하면 B셔터인 거예요. 이것도 시험 문제에 야경 사진을 찍거나 뭐 찍을 때 사용하는 셔터 중에 누르고 있는 동안에 열리고 떼면 닫히는 셔터는 무슨 셔터인가 라고 나오면 B셔터가 답입니다. 그리고 이제 T셔터라는 게 있는데 T셔터는 사실 좀 고급 카메라에 있어요. 지금 옛날 필름 카메라에서 플래그십 카메라들에만 달려 있었는데, 자, T셔터는 T로 설정을 하고 셔터를 누르면 열려요. 그 다음에 다시 누르면 닫히는 거예요. B셔터는 다르죠. B셔터는 누르고 있는 동안에 열려 있고 떼면 닫히는데, 누르고 있으면 열리고 떼면 닫히는데, T셔터는 한번 누르면 열립니다. 그 다음에 다시 누르면 닫혀요. 그래서 B셔터 같은 경우, B셔터로 이제 야경을 찍는다. 1초 이상, 뭐 1분 이상 찍는다 그러면 그 순간 동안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릴리즈라는 보조기구가 있기는 해요. 그래서 그걸 갖고 쓰는데, 이 T셔터는 내가 원할 때 다시 누르면 그때 닫히기 때문에 뭐 1시간, 2시간 찍을 때 유리하겠죠. 그런 게 T셔터다. 그래서 T셔터 같은 경우에도 똑같이 문제가 나옵니다. 누르면 열리고 다시 누를 때 닫히는 셔터는 무엇인가 했을 때 뭐 125분의 1초, 500분의 1초 B셔터, T셔터, 아니면 뭐 셀프 셔터, 125분의 1초 셔터, 그 다음에 B셔터, T셔터 했을 때 T셔터를 고르시면 정답이겠죠. 요 정도 외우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이제 렌즈 셔터가 나왔는데, 자, 렌즈 셔터랑 focal plane 셔터라는 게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요. 자, focal plane 셔터는 이게 focal plane 셔터예요. 제가 아마 카메라 얘기할 때도 나왔었는데, 자, 여기 보면 이 미러 뒤에 셔터가 있습니다. 이게 셔터인데 좀 이따가 이제 영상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게 이제 이게 focal plane 셔터고, 렌즈 셔터는 이 렌즈 뭉치 안에 셔터가 있는 걸 렌즈 셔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렌즈 셔터들은 35mm 카메라에는 거의 없을 거예요. SLR 카메라는 당연히 없고, 렌즈 셔터는 우리 일회용 카메라나 자동 카메라 이런 것들이 렌즈 셔터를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하이엔드 카메라, 디지털 카메라에는 하이엔드 카메라 같은 곳에 렌즈 셔터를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필름 카메라로 넘어와서 중형 카메라나 대형 카메라들은 거의 다 렌즈 셔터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렌즈 셔터와 focal plane 셔터의 장단점이 있어요. 그걸 이제 표로 정리해 놓은 건데, 자, 진동. 이제 focal plane 셔터는 구조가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예요. 위아래로 아니면 좌우로 움직이는 구조고, 그 다음 그 앞에 미러도 달려 있어요. 거울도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거울도 달려 있는데, 자, 이렇게 눌렀다 뜨면은 이제 뭐 이렇게 조작을 하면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죠. 요렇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진동이 있습니다. 근데 렌즈 셔터는 구조가 조리개랑 비슷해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조리개가 열려 있었는데 닫혔다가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이런 식으로 셔터가 작동을 합니다. 그래서 진동이 좀 적어요. focal plane 셔터보다 진동이 적다는 거고, 그 다음에 셔터 속도는 focal plane 셔터는 옛날에 뭐 12,800, 12,500인가 뭐 이런 셔터, 16,000 이런 것도 있었어요. 셔터 속도가 8,000분의 1초 이상의 셔터, 그렇게 초고속 셔터도 있습니다. 그런데 렌즈 셔터는 500분의 1초 정도까지 있고 맥시멈이 1000분의 1초예요. 그 이상은 구조적으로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렌즈 셔터의 특징으로 올바르지 않은 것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뭐 8000분의 1초의 고속 셔터도 작동이 가능하다. 그럼 그게 답일 거예요. 자, 그리고 동조 속도. 이 동조 속도는 뭐냐면, 제 사진기능사 실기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플래시와 카메라의 동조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셔터가 열렸을 때 플래시가 반짝하고 셔터가 닫히기 전에 이 발광이 멈춰야겠죠. 그래야지 전체적인 면에 이제 그 빛이 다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 짧은 섬광이. 근데 렌즈 셔터는 모든 셔터에서 다 들어가요. 1000분의 1초여도 이 빛이 다 들어가요. 근데 focal plane 셔터는 일반적으로는 250분의 1초 이하에서 작동을 합니다. 카메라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어떤 카메라는 200분의 1초밖에 안 되는 카메라도 있고 어떤 카메라는 60분의 1초만 되는 카메라도 있어요. 그래서 focal plane 카메라 같은 경우에 매뉴얼에 보면 최대 동조 속도는 몇 분의 몇입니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리고 옛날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여기 보면 빨간색으로 250분의 1초에 표시가 되어 있어요. 이게 동조 속도예요. 요렇게 동조 속도를 표시를 해줍니다. 카메라에. 매뉴얼에도 나와 있고 카메라에도 나와 있고. 그게 이제 동조 속도예요. 자, 그리고 렌즈 교환. 자, 렌즈 셔터를 갖고 있는 카메라들은 물론 중형 카메라, 대형 카메라는 교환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 중형 카메라, 대형 카메라를 빼고 하이엔드 카메라나 뭐 똑딱이 카메라라고 하는 자동 카메라, 그다음에 뭐 일회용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이 렌즈 교환이 안 되죠. 그래서 렌즈 교환이 렌즈 셔터를 사용하는 카메라는 렌즈 교환이 어렵다. 아니, focal plane은 쉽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뭐 focal plane 셔터의 특징으로 옳은 것이 아닌 것은 했을 때 렌즈 교환이 어렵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게 답이죠. 그리고 렌즈 셔터 같은 경우에는 렌즈 교환이 쉽다 이러면 그게 틀린 거기 때문에 그게 답입니다.
자, 촬영 오류 이제 나오는데, 이 촬영 오류는 무슨 얘기냐면 렌즈 셔터랑 focal plane 셔터는 구조가 작동하는 방식이 달라요. 그래서 렌즈 셔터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막고 있다가 이렇게 원형으로 열렸다가 원형으로 다시 닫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회전을 하는 그런 프로펠러나 선풍기 같은 거를 찍었을 때 이 선풍기 날이 휘어지지 않고 그 모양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이 focal plane 셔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초고속으로 찍었을 때는 이 슬릿이 이렇게 이동을 해서 찍기 때문에 굉장히 고속으로 이동하는 물체 같은 경우에는 그 물체의 변형이 생겨요. 이거를 보여줄 수 있는 게, 그래서 렌즈 셔터는 변형이 되지 않음, focal plane 셔터는 빠른 셔터의 경우 변형될 수 있음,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시험 문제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내구성. 내구성은 물론 카메라마다 다르겠죠. 어떤 그 물질을 쓰냐에 따라서 다를 거고, 근데 이제 focal plane 셔터보다는 렌즈 셔터가 구조적으로 내구성이 더 높습니다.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싱크로, 이제 동조 속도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싱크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싱크로가 뭐냐면 동조예요. 이제 영어로 써놓은 건데, 이 동조를 이 조명과 연결하는 그 단자를 싱크로 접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건 이 카메라 위에 있는 요건데, 그리고 여기 보시는 요 단자 있죠. 요게 X 접점이라고 하는 PC 터미널이란 말을 쓰는데 이게 접점이에요. 그래서 이건 X 접점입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접점이라고 하는데 이 접점은 조명과 셔터의 종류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요. 근데 이제 일단은 X 접점. X 접점은 이 핫슈에 있는 것도 X 접점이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조그만 구멍이죠. 요것도 X 접점이에요. 그래서 X 접점은 strobo를 쓰는 접점이 X 접점이에요. 왜 X냐면은 이 strobo, 이 뒤에 또 나올 건데 strobo라는 이 조명기구 있죠. 플래시, 전자 플래시라고도 하는 이 플래시에 방전관 안에 크세논이라고 되어 있어요. 사진 용어 사전이나 우리 사진 교과서들에 보면은 크세논이라고 써 있는데 이거는 일본식 발음이고 그 제온이라는 기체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온의 그 주기율표 그 기호가 XE예요. 그래서 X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이 대표적으로 약자로. 그래서 X 접점은 strobo랑 통신하는 접점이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요 밑에 이제 FP 접점이라고 있는데 이것도 뒤에 나오겠지만 strobo 말고 그 이전에 쓰던 조명 중에 flash bulb라고 있어요. 전구처럼 생겼는데 빵 터지면 그 전구 버려야 되는 그런 이제 strobo 같은 것들이 그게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사용을 할 때 focal plane 셔터의 카메라에다 그걸 쓰게 되면 FP 접점이라는 걸 이용을 해서 이제 연결을 해야 된다. 이런 시험 문제가 나올 수 있고, 그 다음에 FMS 이런 게 있는데 이게 다 벌브의 종류예요. 그래서 그 벌브를 쓸 때는 그 접점에다 연결을 해야지만 이제 원활한 통신이 가능하다. 통신이라 해봐야 전기 신호 이제 띡 주는 것밖에 없어요. 근데 어쨌든 뭐 FMS 이거는 시험 문제 안 나올 거고요. FP 같은 경우에 시험 문제가 나와요. 이거는 뒤에 flash bulb 할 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싱크로 접점은 X 접점. 그래서 셔터가 완전히 열릴 때 조명에 신호를 줘서 동작하도록 하는 접점. 그래서 지금 현재 카메라에 달려있는 것 중에는 유일합니다. 이 싱크로 터미널이 있으면 외부 이제 조명하고 연결할 수 있는 장치가 있는 카메라라고 하면은 다 X 접점이에요. 다른 건 없어요. 자, 이제 조리개로 넘어왔어요. 자, 조리개의 역할. 조리개는 이제 아까 셔터는 필름면 앞에서 필름이 노출되는 시간을 결정한다고 그랬죠. 이제 조리개는 이 조리개의 크기로, 자, 조리개 크기로 이렇게 크게 열리면 빛이 더 많이 들어올 거고, 이걸 좀 닫으면 빛이 좀 덜 들어오겠죠. 이제 요걸 가지고 빛의 양을 조절을 합니다. 그 다음에 피사계 심도를 조절을 합니다. 조리개를 열면 피사계 심도가 얕아지고 조리개를 조이면 피사계 심도가 깊어집니다. 제 영상 중에 피사계 심도 영상이 있어요. 한번 찾아서 봐주세요. 그거 보시면 한 방에 이해됩니다. 자, 그리고 렌즈 수차를 조정한다. 아까 수차할 때 말씀드렸었죠. 지난 시간에 수차할 때 말씀드렸죠. 렌즈 수차를 좀 완화시킬 수가 있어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 자, 그리고 조리개의 종류가 있는데, 자, 여기 보면 이제 홍채 조리개라고 있잖아요. 이 홍채 조리개가 이거예요. 우리가 쓰고 있는 조리개가 홍채 조리개예요. 우리 눈에 있는 홍채와 구조와 모양이 비슷하다고 해서 홍채 조리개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고, 자, 여기 옆에 있는 요거 뭐냐면요. 원래는 이제 금속판이라서 같은 색이에요. 근데 제가 좀 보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제 빨간색, 이제 파란색으로 칠해놨는데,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 된 이 조리개 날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면서 구멍을 이제 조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처럼 여기가 이제 그 조리개의 구경이 되겠죠. 이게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조리개가 더 작아지겠죠. 기역자로 여기 네모난 게, 얘가 더 넓어지면 조리개가 커지겠죠. 이런 식으로 사용하는 조리개가 간이 조리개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에 기역자로 된 두 개의 날로 조리개, 빛을 조절하는 조리개는 무슨 조리개인가? 그래서 뭐 간이 조리개, 홍채 조리개, 뭐 차입식 조리개, 회전식 조리개, 그 중에 답인 간이 조리개 이렇게 되겠죠. 똑같은 문제로 사람의 눈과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는 조리개는 무엇인가 했을 때 홍채 조리개라고 나올 거고요. 요 밑에 있는 차입식 조리개는 뭐냐면, 저도 실제로 본 적은 없고 이제 책에서만 봤는데 이게 조리개예요, 다. 그래서 렌즈의 가운데 위치하면서 이 조리개가 이제 좌우로 움직이면서 여기 있는 지금 제가 하나, 둘, 셋, 6개 만들어 놨죠. 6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그래서 뭐 제일 작은 건 F16이고 제일 큰 거는 F4다. 그랬을 때 이제 F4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걸 쓰겠죠. 그다음 F16은 제일 왼쪽에 있는 걸 쓸 거예요. 그래서 요 이제 이 기역자로 된 구조가 왔다 갔다 하는 게 차입식 조리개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자, 그리고 차입식 조리개 다음에 뭐가 있냐면, 여기 그림엔 없는데 원형 판에다가 차입식 조리개랑 같이 또 그 구멍을 파는 게 있어요. 그거는 회전식 조리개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시험 문제가 나오면 뭐 기역자로 아까 말씀드렸지만 두 개의 기역자 날로 조리개를 조절하는 건 간이식 조리개, 사람의 눈과 유사한 구조를 갖고 조리개를 조절하는 건 홍채 조리개, 그 다음에 뭐 네모난 판에 구멍을 뚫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쓰는 건 뭐냐, 그러면 차입식 조리개, 그다음에 회전판에 구멍을 뚫어서 사용하는 건 뭐냐 그랬을 때 그거는 회전식 조리개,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자동식 조리개가 나왔는데, 자동 조리개가 나왔는데, 자동 조리개는 뭐냐면요. 지금 보시면 렌즈, 제가 지금 렌즈를 이렇게 닫았어요. 자, 여기 닫았죠, 렌즈를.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좀 열어볼까요? 자, 이렇게 열렸죠. 자, 이렇게 열려있는, 이게 조금 닫아놨는데 이런 식으로. 자, 이 닫아놓은 조리개로 이 그대로 우리가 카메라를 보면 어둡게 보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사진 촬영하실 때 보시면 DSLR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찍을 때 찍는 영상을 보면요, 이렇게 뭐 찍는 영상 제가 찾아보질 않았는데 조리개가 순간적으로 닫혔다 열려요. 이게 자동 조리개예요. 그래서 촬영할 때는 최대 개방을 유지를 해줍니다. 그러다가 셔터를 작동을 시키면 미러가 올라갈 때 이 조리개가 이 뒤에 레버를 통해서 자, 이렇게 열려 있다가 닫혔다가 다시 열립니다. 이게 자동 조리개예요. 그래서 자동 조리개가 없으면 우리가 framing 하기에 굉장히 어렵고 초점 맞추기도 어려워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촬영 직전까지 이제 조리개를 최대 개방을 유지를 해주다가 촬영 시에만 설정된 조리개로 자동으로 조여주는 조리개는 무엇인가 했을 때 당연히 자동 조리개겠죠. 그리고 자동 조리개, 수동 조리개, 뭐 차입식 조리개, 홍채 조리개 이런 식으로 시험 문제가 나오면 거기선 자동 조리개가 답입니다. 자, 여기까지 조리개였고요. 제가 많은 부분을 생략을 했어요. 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얘기 안 한 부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얘기 안 한 부분은 시험에 나오는 빈도가 적고 너무 고차원적으로 전문적인 얘기여서 굳이 알 필요가 없어서 제가 좀 덜어냈고요. 그리고 이 시험은 60점만 맞으면 통과하는 시험입니다. 그래서 굳이 100점까지 갈 필요는 없으니까 모든 내용을 다 알고 가시면 그 시험 공부하는 분량만 늘어나요. 그래서 저는 조금 압축해서 알려드린 거고 이 정도 내용만 알고 계셔도 아마 60점 이상은 맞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은 이제 빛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상 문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